여기가 예루살렘 그 성 안에 이쪽 뒤쪽에서 시티가 다 내려보일 수 있는 곳이고, 지금 여기 와서 만난 그 통곡의 벽에 제가 매일 나가니까 거기서 기도하러 오는 어떤 분이 계시는데 그 아이들을 제가 좀 봐주고 이렇게 머리도 따주고 막 그랬더니만 그 엄마가 저한테 오늘 여기 파티가 있는데 너 같이 가겠냐고 그렇게 물어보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너무 좋다고 나는 그랬다. 오늘 그래서 초대받아서 그 아이들하고 이렇게 같이 와서 이렇게 파티를 하는 곳이 이 성 안에 있더라고요, 이게. 그래서 저 바깥으로는 시티가 다 내려 보이고 이 안에서 이렇게 파티를 음악하고 이렇게 할 수 있게끔 이 안이 정말 이렇게 성이야, 지금. 아, 예루살렘 잊을 수 없을 것 같아요, 정말.